돼, 지금 살아야 돼.
아니 라이프 이라니까?
어쩔 수 없어.
간다.
어.
뺐다 얘네.
오케이, 뺐다, 뺐다. 야, 막타 그냥 밀자. 셋이서 밀어야 돼. 답 없어.
싸 따이지 마, 싸 그냥.
가만히 있어, 가만히.
아니 피도 없는데 어떡하라고.
폭 있지?
그러니까 아예 따이지 마.
폭 있지?
아, 됐다.
아예 따지 말고 따이지 마.
야, 이누 초회피, 이누 초회피. 저 자르고 폭 다 까고 들어가자. 조심하게. 나 자르고 들어가?
폭은 있어? 친구?
자르고 들어가? 나 폭 세 개야.
잘라 잘라.
아 진짜
몇 초, 몇 초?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아 가자.
할만할게 할만할게.
나 나이스 폭.
할만할게.
더블 더블 뒤에 더블 뒤에 더블.
내가 내려줄게.
제발 제발 제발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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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 쇼 하나 쇼 엘엘엘엘엘.
아, 해, 나 웃긴다, 웃긴다.
나이스 버.
쇼 안 당한다. 쇼 안 당한다. 와.
어?
죽어. 앞으로 가서 죽어. 나머지 빼, 나머지 빼.
쓸모가 없어.
봐 빼봐. 나 1대1 뛰고.
와, 이걸 이기네?
나이스. 야.
팀플의 차이다, 이게. 개오졌다, 방금.
나 뒤에 이거 더블 나와갖고.